챕터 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모습인가요? 혹시 과거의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을 믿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시간 여행을 통해 신학의 다채로운 변천사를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파트 일. 신학의 역사적 여정. 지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쩌면 옛날 사람들이 믿던 하나님과는 조금 다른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신학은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시대와 문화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해왔습니다. 마치 지금 우리가 입는 옷이나 사용하는 언어가 과거와 사뭇 다르듯이 말이죠. 신학은 긴 시간 동안 다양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마치 오래된 영화를 보는 것처럼 신학은 그 시대의 가치관과 환경에 따라 다채롭게 표현되었죠. 하지만 때로는 이 사실을 잊고 지내기도 합니다. 스위스의 신학자 에밀 브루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원한 복음은 있지만 영원한 신학은 존재하지 않는다. 마치 패션이 매년 바뀌듯 복음의 본질은 변하지 않지만 우리가 복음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방식은 시대에 따라 항상 새로워져야 함을 강조하는 말이죠. 우리 모두 함께 고민해볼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파트 이. 역사신학의 역할 탐구. 역사신학은 다양한 개념들이 어떻게 발전하고 어떤 특정한 형태로 모습을 갖추게 되었는지 그 역사적 배경을 탐구하는 신학의 한 분야입니다. 마치 역사 다큐를 보는 것처럼 역사신학은 그 시대의 상황과 신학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았는지를 밝혀내는 작업을 합니다. 예를 들어 종교개혁은 성경의 의미를 재발견하고 신학의 방향을 획기적으로 바꾼 역사적 사건입니다. 또 라틴 아메리카의 해방신학은 왜 그 지역의 사회 경제적 상황과 그토록 깊이 연결되어 있는 것일까요? 혹시 신학이 사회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셨나요? 어쩌면 신학은 우리 삶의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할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파트 삼. 신학의 문화적 영향과 적용. 기독교는 때로 주변 문화로부터 다양한 개념과 가치들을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마치 스펀지가 물을 흡수하듯 신학은 그 시대의 문화적 흐름을 반영하기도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고대 그리스 철학은 신학 형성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사용하는 외래어처럼 신학 속에도 외부에서 온 개념들이 녹아있을 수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에 대한 연구는 신학에 고착된 견해들을 수정하는 강력한 도구를 제공합니다. 마치 과거의 시행착오를 통해 현재를 더 잘 이해하는 것처럼 역사신학은 신학을 더욱 풍성하고 발전시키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 질문. 우리가 믿는 신앙의 뿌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리고 신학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함께 고민하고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학 알면 알수록 더욱 풍성해지는 이야기가 가득하지 않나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